안녕하세요. 라온다육맘입니다. 저 오늘은 오후 시간에 캠핑장을 왔더니 저한테 택배 하나가 와 있는 거예요. 저는 택배를 시킨 적이 없는데, 근데 그 영천에 있는 우암도예 분에서 저한테 택배가 왔더라고요. 근데 저는 몰랐죠. 근데 저한테 이렇게 귀한 선물이 왔더라고요. 화분이 되게 멋스러운 거예요. 보시겠어요? 아, 이게 수묵화도 아니고 수채화라고 해야 되나요? 대단해, 대단해. 우와, 멋스러워. 이게 제 구독자님, 그러니까 저 아시는 <laughs> 이름만 대면 저 되게 예뻐해 주시는 사장님이 저한테 선물로 보내신 화분 같은데 저는 몰랐죠. 얘기를 하고 보내셔야죠. 선물을 보내시려면. <laughs> 선물은 티를 내셔야 됩니다. 그냥 보내시면 제가 모릅니다. 선물을 보냈다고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제가 우암도예 분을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어서 이게 진짜 얼마나 어떤 화분인지 솔직히 몰라요. 근데 이게 꺼내고 보니까 <laughs> 색감이나 이 수채화 이 느낌이 와, 대단하신데? 어떻게 나온이한테 이런 화분을 사줄 생각을 하셨을까? 아, 참. 이게 이 화분을 보시면서 와, 이게 나온이한테 어울리겠다 이런 생각을 하셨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laughs> 아무튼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나온이가 요 정도 이렇게 고상한가? <laughs> 이런 느낌입니다. 근데 되게 멋스러운데요? 볼수록 참 매력이 있는 화분입니다. 우암도예 제가 말만 들었지 사용한 적이 없어서 뭐라 제가 말씀을 못 드립니다. 굽다리도 너무 제가 좋아하는 굽다리입니다. 색감도 참 잘 그리셨어요. 도자기를 전문으로 하시는 그런 도예 화방이라 그런지 표현을 되게 잘하셨네. 보실래요? 무슨 한 폭의 그림 같지 않습니까? 너무 잘 그리셨다. 가을산 그런 느낌이 되게 물씬 나는 것 같아요. 와, 표현이 예술 단풍 든 그런 느낌이에요. 왠지 복이 막 굴러 들어올 것 같은 <laughs> 느낌 아니에요? 유약도 너무 자연스럽게 잘 발라졌는데? 저 이런 느낌 되게 좋아합니다. 집에 막 복이 넝쿨째 막 들어오는 느낌. 여기 저 이거 선물해 주신, 저 예뻐해 주시는 사장님이 나온이를 참 잘 파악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너무 잘 알아, 너무 잘 알아. 근데 이렇게 고상한 나온이. <laughs> 유치님들은 나온이 영상 보고 나온이가 어떻게 고상하냐 <laughs> 이러겠지만 저 나름 고상한 매력이 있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잘 쓰겠습니다. 요렇게 화분 이렇게 내부도 백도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흙의 질감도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이렇게 밑에 물구멍도 시원합니다. 이렇게 표현도 너무 잘 돼 있고요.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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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느낌이 너무 예뻐서 제가 영상에 올려봐요. 감사합니다. 잘 사용하겠습니다. 예쁜 아기 심어서 또 영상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